이야, 한국 김치네. 아, 김치. 我是韩国人. 와, 한국 김치네. 와, 真好吃. 금방 다 먹는 김치네. 多少钱? 아, 저렴합니다. 깍두기도 있고. 아, 여기는 추자네, 추자. 추자 소채. 아, 한국 김치 이렇게 이게 바로 담은 김치, 겉절이 김치 팔고 있습니다. 와, 여기도 이렇게 땅콩도 있고요. 또 마늘도 있고요. 가지를 일단 속을 다 양념을 채웠네요. 이건 도라지. 아, 도라지, 약도라지네요. 도라지 무침도 있고요. 또 해산물, 두부, 피. 야, 정말 맛있는 중국어 차이들이 많습니다. 여기도 오이 무침도 있고요. 또 해파리 냉채도 있고요. 아, 입맛 돋구는 중국어 차이들이 쩐 하우치입니다. 아, 맛있겠네요. 대박 나시고 드니 청크. 예. 대박 나세요?
你来看。
아, 예. 또 우리 사장님 한번 맛보시라고 이렇게 했어요. 아, 한번,
你来嘛呀？
아우, 맛있어요. 아, 好吃, 好吃. 이렇게 또 김치도 얻어 먹었습니다.